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1일 우리 집 아침 일찍 일어나서 베란다에서 이렇게 살피는 것이 제일 첫 번째 일입니다. 밖에 지금 현재 온도는 어떤지 습도는 어떤지 그런 거를 제가 맨 먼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옥지포가 이번에는 꽃이 굉장히 많이 폈습니다. 얼마 전에 한 5송이가 폈다가 졌는데요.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얘는 옥지포는 꽃이 그래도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온도가 지금 현재 온도가 딱 맞나 봐요. 그 뒤에 있는 얘네는 지금 서향동백인데요. 서향동백은 아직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이. 얘는 서향동백이랍니다. <laughs> 꽃 모양이 와 지금 시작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향동백. 향동백이라는 애인데요. 얘가 꽃이 지금 두 송이가 지금 피고 있고요. 자, 다음에 지금 꽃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초황꽃도 피면 너무너무 예쁜데, 잠깐만요. 얘는 화산석. 화산석 꽃이 굉장히 많이 오밀조밀하게 지금 피어 있네요. 얘는 향은 없는 것 같아요. 얘는 골덴이라는 아이예요. 골덴 꽃이 많이 활짝 폈죠. 지금 여섯 송이가 지금 어물고 있네요. 꽃이 6송이고, 얘는 버퍼민트. 얘는 을려춘, 아직 꽃이 오고 있고요. 을려춘. 얘는 홍우의. 자, 와우, 그죠? 얘는 구름이 을려춘이라고요. 을려춘인데 구름이 을려춘이라고 메모가 돼 있어요. 얘는 무엇일까? 얘는 백우의. 이제 꽃이 와봐야 알겠지만 백우의. 백우의도 너무 예뻤거든요. 그리고 여기 츠키아카리는 지금 현재 꽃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현재 꽃이 한꺼번에 이제 막 이렇게 <laughs> 몰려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활짝 핀 동백꽃처럼 오늘도 활짝 핀 하루, 즐거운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 현재 온도는 밖에 15도, 습도는 70%입니다. 우리 집 동백꽃 지금 현재 꽃 피고 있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